제2장 윤회의 원리. 1. 지옥. 지옥이란 생전에 악업을 저지른 사람이 죽어서 가게 되는 영원한 형벌과 고통을 당하는 세계를 말한다. 불교의 교리를 보면 신계를 6가지의 차원으로 나누고 있는데 이것이 육도로서 위로부터 천, 인간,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한다. 즉 지옥은 최하층에 있는 것으로 이것은 팔열과 팔원의 지옥으로 구분된다고 한다. <clears throat> 지옥에서 사자를 심판하는 신으로 널리 알려진 염라대왕이 있는데 이는 원래 고대 인도의 베다에서 지옥의 왕인 야마를 한역한 명칭으로 명계의 10대 천왕 중의 하나로서 민간에서 신앙의 대상이 되기도 하였다. 그런데 과연 지옥은 있는 것이며 어떤 구조로 있는 것인가? 지옥에 관한 얘기는 모든 종교에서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것으로 부도덕한 일을 저질렀을 때 종종 공포의 대상으로 떠오른다. 어른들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옳고 그름을 심어주기 위해서는 두려움의 대상을 심어주어야 하는데 가령 그렇게 하면 호랑이가 잡아간다는 식의 경고로서 아이의 행동을 오른쪽으로 이끌려고 한다. 그리고 좀 더 자라면 지옥이라는 무서운 대상을 들고 나와 전반적으로 인생을 바르게 살 것을 가르치게 된다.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평생을 살면서 지옥의 실존에 관해서는 정확한 해답을 얻지 못하고 그저 막연한 의문만을 품은 채 생을 마치게 된다. 그래도 지옥의 실존을 굳게 믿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에 비하여 좀 더 선악의 문제에 민감할 것인 바 이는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적잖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즉 지옥의 등장은 종교단체로 봐도 신앙심을 유발하여 결속을 다지는 이득이 있고 사회적으로도 악을 경고하고 선한 세상을 이끄는데 효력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곧 지옥이 등장하게 된 이유이다. 그러나 지옥의 실상을 정확히 파헤치지 않고 좋은 효과만 있다 하여 그대로 믿고 넘긴다고 한다면 이는 이치를 깨우쳐 영적 진화를 해야 하는 인간에게 있어서 오히려 악재로 작용할 것이다. 어린아이에게 호랑이나 지옥을 들어 훈계하는 것은 일리가 있는 것이나 성숙하여 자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성인에게도 한결같이 무조건 믿게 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이다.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그저 한평생 나쁘지 않은 일만 하다가 가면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닌 것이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존재하는 한 반드시 영적 진화를 이룩해야 할 숙명적인 목적과 의무가 있는 것이다. 단지 선만을 강요하기 위해 이치를 따지지 못하게 한다면 소리를 얻기 위해 대리를 놓치는 우를 범하게 될 것이다. 이런 까닭으로 지옥과 극락의 실상은 밝혀져야 한다. <clears throat> 만일 불교에서 말하는 대로 지옥에는 팔열지옥과 파란지옥이 있고 그곳에는 명부시왕이 다스리고 있으며 그중 염라대왕이 사자의 죄를 판결하여 그 경중에 따라 합당한 지옥으로 보낸다고 한다면 귀신과 신명의 세계에서 악귀와 악신은 찾아볼 수 없을 것이다. 즉 신계에서 선악의 분별이 뚜렷하게 적용되고 있다면 귀신이나 신명의 성질은 선일변도로 될 것이다. 그러나 실상을 보면 신의 성질도 제각각이고 선성과 악성도 인간과 다름없이 두루 지니고 있는 바 실로 어디까지가 선신이고 어디까지가 악신인지 분간할 수 없는 것이다. 만일 신계에 뚜렷한 통치력이 존재하고 선악에 의한 심판이 살아있다면 악신은 모두 지옥에 처박히고 신계는 선신들로만 가득 차 있을 것이다. 또한 수많은 종교신들이 출현할 수도 없으며 따라서 인간 세상에 그렇게 많은 종교가 난무할 수도 없을 것이다. 임종이 가까워지면 실제로 저승사자가 오는데 이는 염라국에서 보낸 사자가 아닌 조상신계에서 보낸 것이다. 대체로 건장한 청년귀로 보통 4명씩 짝을 지어온다. 그리고 이들을 따라 조상신을 뵙고 자신의 거취가 결정되는데 이는 생전에 쌓았던 영적 수준에 의하여 자연적으로 결정되는 것이다. 즉 영적 진화가 많이 되어 있는 신은 사천의 신명이 되거나 나아가 오천의 선신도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영적 수준이 떨어지는 신은 삼천의 귀신이 되고 해체의 순간이 가까워오면 인간으로 윤회하거나 축생으로 퇴화하게 된다. 이와 같이 사자의 거취는 어떤 특정한 종교나 신의 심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닌 각자의 영적 수준에 따라 자연적으로 갈라지게 되는 것이다.
삼천 수준의 귀신이 제 아무리 사천에 진입하려 하여도 정기가 흐리고 탁하고 무겁고 칙칙하여 보다 밝고 가벼운 사천의 신명계에 올라갈 수 없는 것이다. 또한 사천의 신명도 영적 한계에 부딪혀 이치에 달통하고 순리에 운행하는 보다 밝고 가벼운 오천의 신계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귀신이나 신명은 이곳에 진입하기 위해 영대가 맑은 자손에 붙어 그 자손이 명산을 돌아다니며 수행하게끔 하고 이때 자손에게 축적되는 정기를 일부 흡기하게 된다. 이런 경우는 제자를 불려먹고자 하는 일반적인 무속신에 비하여 좀 더 진보된 경우라 할 수 있는 것으로 자손과 함께 공부하여 영적 진화를 꾀하고자 하는 것이다. 실제로 접신이 되었어도 무당이나 점쟁이가 아닌 수행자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데 이것은 바로 보다 높은 차원으로 진보하고자 하는 신의 원에 의해 발생된 것이다. 이렇게 사후에는 사자의 역량에 따라 거처가 결정된다. 생전에 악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라면 영적 수준이 미흡하여 삼천의 귀신이 되어 있을 것이 자명할 것이다. 또한 삼천의 귀신 중에도 영적으로 더욱 떨어지는 귀신은 축신의 이천과 맞닿아 있는 삼천의 저층에 모일 것인 바, 실로 이런 저급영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본다면 종교에서 묘사하는 지옥과 다를 바가 없을 것이다. 반면 이치를 통하고 개인의 사심을 초월하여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선신들이 모인 오천을 관한다면 실로 즐겁고 기쁘고 평화로운 극락이 아닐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지옥과 극락은 자신의 근기에 따라서 사후에 자연히 결정되는 것으로 특정 종교나 특정 신의 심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결코 아닌 것이다. 생전에 지은 악업의 결과로 펄펄 끓는 가마솥에서 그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영적 퇴화로 인한 저급 영계에서의 생활과 나아가 정기의 부족으로 얼마 지나지 않아 해체되든지 축신으로 태어나는 등으로 인과응보를 받게 되는 것이다. 반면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지적으로는 발달되지 않았다 하여도 심성이 맑고 깨끗하고 나를 위하듯 남을 측은히 여길 줄 아는데 이는 우주의식에 접근되어 있는 것이다. 그런즉 사후에 그 영혼의 밝고 깨끗함으로 인해 사천의 신명계나 혹은 오천의 성계로도 올라갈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소위 극락행으로 자신의 업보에 의한 자연적 결과인 것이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선과 도가 상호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착한 선이란 아집의 좁은 틀을 허물어 남도 생각하는 넓은 의식을 말하는데 도력이 높아지면 의식도 넓어져 선한 것도 더불어 올라가게 된다. 그러나 지극히 선하다 하여 도력 또한 출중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만일 선의 정도를 기준으로 도력을 평한다면 가령 효녀 심청이는 선하기로는 으뜸인 바 분명 7천이나 8천의 선계에 올라갔을 것이다. 그러나 지와 각을 동반하지 않는 선은 그 한계가 있다. 가령 위협을 무릅쓰고 평생을 나병촌에서 환자들과 동고동락하는 기독교의 선교사는 그 정신이 보살의 마음으로 실로 구천에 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 이런 분들이 죽게 되면 선계는 진입하지만 대체로 5천 정도에 멈추고 만다. 가상의 인물이지만 효녀 심청이도 4천의 위층이나 5천의 선계에 올라갔을 것이다. 그러나 만일 심성이 보살의 경지에 미치는 불교의 고승이나 도교의 도사가 죽게 된다면 이는 6천도, 7천도 또한 그 이상도 가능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은 똑같은 자비심을 가졌어도 지혜와 각성의 경지에 따라 그 영적 차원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선과 도력이 연관은 있으나 꼭 부합하는 것은 아니다. 요컨대 종교에서 말하는 그런 지옥은 존재하지 않으며 굳이 신계에서 찾는다면 저금령이 모인 신계를 지칭할 수 있다. 또한 극락을 말한다면 이 또한 5천 이상의 선계를 들 수 있는 것으로 지옥이냐 극락이냐는 모두 자신의 업보와 영적 역량에 따라서 자연적으로 갈리게 되는 것이다. 이 점을 분명히 알아 생전의 심성을 발휘하고 정신을 개발하는 데 힘쓰는 것이 대리를 얻는 올바른 길이다. <clears throat> 이 극락. 이미 앞에서 지옥과 극락이 어떻게 구분되는지 설명하였다. 여기서는 종교 신명계에서 만들어 놓았다는 천국이나 극락의 실상을 공개하고자 한다. 실제로 기독교 신명계에서도 나름대로 천국이라는 신계를 만들어 놓았지만 사천에 이룩된 천국을 어찌 진정한 천국이라 할 수 있겠는가? 고로 고차원적 종교라 할 수 있는 선도나 불도에서 제시하는 극락에 대해 논하고자 한다.
과연 극락은 실존하는 것이며 그 참된 의미는 무엇인가? 불교에서는 극락을 달리 아미타불정토, 무량수불정토, 무량수불토, 무량청정토, 서방정토라고 하는데 오직 즐거움만이 있는 곳이라 한다. 아미타경에 의하면 극락세계는 아미타불께서 설법하고 있는 곳이며 서방으로 기천만 기십만의 국토를 지나서 있고 여기에 태어나는 사람은 몸과 마음에 괴로움이 없고 오직 즐거움만 있다고 한다. 그런데 과연 극락이 서방에 실존하고 있는 것인가? 극락을 서방정토라 하는 것은 인도 사람들이 동쪽을 향해 서서 앞쪽을 과거, 뒤쪽을 미래라 여기기에 극락은 내세에 왕생할 세계인 바 서방에 존재한다고 믿었던 것이다. 그러나 극락에 특정 방위가 있다는 것은 어불성설로 이는 고대인의 사고방식에 불과한 것이다. 불교의 극락은 실존하기는 하나 이는 서방에 있는 것이 아니라 5천에서 9천에 이르는 선계에서 아미타불이 위주가 되어 불교신들과 아울러 형성된 그야말로 자비와 기쁨이 넘치는 신계의 낙토인 것이다. 그런데 오직 불교신들만 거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으로 다른 도통신들도 자유로이 내왕할 수 있다. 이는 마치 살고 있는 지방이 각각 달라도 서로 충분히 왕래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그러나 나라가 틀린, 다시 말해 5천이 안 되는 4천이나 3천의 신계에서는 왕래가 불가능한 것이다. 아미타불께서는 내 이름만 불러도 중생을 극락세계로 인도할 것이라고 하셨지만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생전에 아미타불을 찾거나 임종시에 자손이 천도제를 지내면 사자는 극락왕생할 것이다. 그러나 아무리 아미타불을 열심히 찾고 천도제를 지낸다 해도 극락에 가게 되는 것은 아니다. 만일 이것이 가능하다면 굳이 영적 진화를 이루어 선계에 가려고 할 필요 없이 그저 아미타불만 찾으면 될 것이다. 또한 삼천에 떠도는 원기도 자손이 천도제만 지내주면 극락으로 갈 수 있을 것이 아닌가. 생전에 아미타불을 열심히 찾았거나 사후에 자손이 49 천도제를 지내준 귀신이나 신명을 보면 맺힌 한이 순화되어 신계에서 잘 적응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이것에 의해 극락으로 진입하는 사례는 결코 찾아볼 수 없다.
아미타불만 찾으면 무조건 극락 간다는 사고는 기독교에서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구복적 신앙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것으로 맹신을 요구하는 극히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무소불능의 능력이 있는 아미타불이라 하여도 영적 진화가 되지 않은 귀신이나 신명을 임의로 5천 이상의 극락세계로 인도할 수는 결코 없는 것이다. 가령 3천의 귀신을 끌어다 5천에 놓으면 어떠하겠는가? 무겁고 탁하고 칙칙하여 귀신일진데 밝고 가볍고 청정한 5천에서 적응할 수 있겠는가? 만일 극락천도를 굳이 하려 한다면 원혼을 깨우치게 하여 영적 성장을 이룬 후에라야 가능한 것이다. 그런즉 불교를 믿는다고 아미타불을 찾는다고 모두 극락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문제는 오직 자기 자신의 심성을 순화하고 정신을 얼마만큼 개발하느냐에 달린 것이지, 도박과 같이 어느 특정 신을 믿고 어느 특정 종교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극락과 지옥으로 갈리게 되는 것은 아니다. 한 가지 더 일러두건대 아미타불께서 하시는 일은 극락천도가 아니라 성불을 만드는 데 있다. 기이하게 여길지 모르나 아미타불은 귀신이나 신명을 극락으로 인도할 능력은 없으나 성불을 이루게 할 능력은 충분하신 것이다. 즉 아미타불께서 원혼의 손을 감싸고 구천을 향하여 엄청난 속도로 성천하게 되면 그 가운데 원혼은 법열에 휩싸이게 되고 7천, 8천을 지나 견성을 하게 된다. 곧이어 9천에 이르면 잠재의식까지 소멸되며 그대로 10천의 열반에 녹아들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모든 귀신이나 신명, 하다못해 낮은 선계의 도통신들까지 모두 성불을 시키면 좋지 않겠는가 하는 반문이 생길 것이다. 그런데 5천 이상의 선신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성불하는 것이다. 실제로 나의 첫 번째 스승께서 신통력이 제일이라는 나반존자와 대면하시다가 이제 성불하는 것이 어떠냐고 하면서 아미타불을 찾으신 일이 있었다. 이때 나반존자는 신통력으로 스승의 입을 붙어 떨어지지 않게 하면서 팔방에 방어진을 치고 구궁을 펼치며 혼비백산하여 도망간 일이 있었다. 지존의 선신인 나반존자께서 어찌 성불하시라는 말에 이토록 놀라서 혼비백산할 수 있었단 말인가.
여기서 성불의 실체를 알아야 할 것이다. 저금령이 삼천을 떠돌다가 전기가 흩어질 때 존재 유지의 방편으로 윤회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닌 것으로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이내 흩어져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된다. 전기가 흩어지면서 의식이 흐릿해지며 영원한 죽음에 대한 공포감이 밀려오게 되는데 이대로 해체되어 영원히 사라진다는 것은 참으로 허망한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다. 그런데 막상 해체되는 순간 영사가 아닌 오히려 견성을 하고 이내 성불하게 되는 기이한 일이 발생한다. 이것은 일천의 원시령에서 구천의 상제에 이르기까지 예외 없이 적용되는 것으로 해체의 순간 가아는 소멸되어 영원히 죽게 되지만 본성에 내재한 불성은 영원토록 존재하게 되는 것이다. 신이 해체되는 순간 생전에 견성 성불하는 것과 똑같은 과정을 겪으며 가아가 모두 소멸되고 진아인 절대성만 남게 된다. 이것은 곧 영사와 영생이 동일한 것임을 뜻하는 것으로 성불은 곧 영사에서 오는 것이며 영사 또한 성불에서 오는 것이다. 다시 말해 개체를 중심으로 보았을 때 나라고 믿고 있던 가아가 완전히 소멸되어야 성불할 수 있는 것이며 성불이 된다는 것은 나라는 개체가 영사해야지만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불은 영생과 영사 이위일체의 성질을 지닌 것이다. 선계의 도통신들이 성불을 두려워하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가령 나반존자는 견성을 하여 이치는 통하였는 바 윤회의 큰 지배를 받는 것도 아니며 고통과 한에 쩔어 있는 중생이나 귀신의 불행한 삶도 존재하지 않는다. 황홀하기 그지없는 성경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하며 그 존재 가치를 충분히 누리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만일 성불이 된다면 나라는 개체의식이 완전히 소멸되어 나반존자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며 그렇다고 새로이 존재하는 또 다른 개체가 생성되는 것도 아니다. 그저 만물의 근원인 태일 그 자체가 되어 그냥 존재할 뿐이다. 어떤 느낌도 생각도 일어나지 않으며 그저 그렇게 영원히 존재할 뿐이다. 이것은 영원히 존재하는 영생이 틀림없지만 환유이기는 하나 현재의 개체를 기준으로 보면 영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행과 불행의 척도에서 불행한 쪽에 있는 귀신이나 중생의 입장에서 보면 행도 불행도 없는 성불은 곧 동경의 대상이 될 것이다. 그렇지만 현재 행복과 가치를 누리고 충분히 누리고 있는 신인, 도인, 선인들에게는 성불은 곧 현재의 기쁨과 존재 가치를 송두리째 앗아가는 공포의 대상이 아닐 수 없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선신들은 하나같이 현재의 개체를 유지하며 영존하고자 하지 성불을 결코 이루려 하지 않는다. 이에 반해 구천의 상제나 보살님들은 이러한 개체로서의 한계를 넘어 무심한 가운데 있으며 중생에 대한 한가닥의 자비의 끈이 남아있어 아직 성불하지 않고 구천에 머물고 있는 것이다. 수련의 초통의 수준에서는 성불에 대한 강한 집착이 있으며 5천 이상의 차원에 진입한 중통이나 상통의 단계가 되면 반대로 성불을 몹시 꺼리게 된다. 그러다가 상통 이상의 경지에 올라 9천 정도의 차원에 이르면 성불을 꺼리는 것도 아니고 추구하는 것도 아닌 초월적 경지에 이르게 된다. 그러므로 중통과 상통에 해당하는 대부분의 선신들은 성불을 마치 죽는 것과 같이 두려워하는 것이다. 수련자들 사이에 흔히 인사말로 성불하십시오 하는데 선계에서는 자칫하면 인사가 아닌 욕이 될 수도 있다. 여하튼 여기에 바로 선도와 불도의 차이가 있는 것이다. 선도가 좋은 것도 싫은 것도 없는 절대 중의의 열반보다는 좋은 것만 있는 선계에 있는 것이 보다 가치 있다고 주장하는 반면에 불도는 선도의 이런 관점에 동의하면서도 보다 초월적인 십천의 경지를 지향하고 있다. 그런데 아미타불이 사자를 성불시킬 때 아무 귀신이나 성불시키는 것이 아니다. 높지도 낮지도 않은 사천의 신명이 멋모르고 성불을 원한다고 하여 아미타불의 법력을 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다시 인간으로 윤회하기 힘들 정도로 퇴화하거나 해체 위기에 놓여 고통에 쩔어있는 원기에 한해서 성불을 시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불교신 또한 개체 유지를 인정하고 있다는 신뢰로 선도와 불도가 일맥상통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해체 위기에 놓인 귀신은 가만히 놔두어도 성불이 될 것인데 구태여 아미타불의 법력을 입을 필요가 있느냐는 반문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성불이 되는 것 자체는 같지만 그 과정에 차이가 있는 것이다. 즉 저절로 해체되는 순간에는 엄청난 두려움과 허탈함 속에서 개체의식이 처절한 최후를 맞게 된다. 하지만 아미타불의 법력을 잇게 되면 그 순간부터 황홀한 법열에 휩싸여 개체가 소멸되는데 실로 부처님께서 성불하실 때와 같은 무궁한 환희를 느끼며 성불하는 것이다. 한 개체가 최후를 맞이함에 있어 결과는 같더라도 어느 방향으로 성불하느냐는 존재가 아직 소멸되지 않은 한 그 가치 차이가 충분히 있는 것이다. 여하튼 극락이란 피안의 저 너머에 있는 것이 아닌 자신의 현재 의식에 있는 것이다. 나의 아집을 넘어 우리 의식으로 확장될 때, 선신이 되어 해체의 두려움에서 해방될 때, 나와 세상에 가치로운 존재가 될 때, 그리고 너무 높은 곳만을 추구하지 않고 현재에 만족할 줄 알 때, 그러면서도 영적 공부에 소홀하지 않을 때, 극락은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거하고 있는 것이다.